여우야 여우야 뭐하니 맘 먹는다. 푸른 반탄 개그방탄.
안녕하십니까, 개작살입니다. 오늘도 이 녀석들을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잡을 수 있겠죠? 같이 가봅시다. 바로 앞에 있어요. 자, Let's go. 자, 조용히 살금살금 가서. 아, 이 새끼 어딨어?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드디어. 와, 진짜 앞다리 걸려서 나왔어. 별로 크진 않는데, 와, 얼마 만에 잡은 거야 이거. 아, 잠깐 기다려. 여기 있어. 또 잡아올게. 발톱 나온 거 봐. 아우 씨, 징그러운 새끼 이거. 으이, 발톱 봐. 자, 한 마리 더. 나이스 샷. 이번에는 지그 헤드로 잡았습니다. 와, 잡기 힘들다. 나이스 샷. 우! 한 마리 더 나이스 샷. 와, 와, 진짜 커. 아, 근데 망해. 두 마리 나왔는데 한 마리 도망갔어요. 어, 어떻게 간 거야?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와, 쟤랑 비교하면은 와, 진짜 커 얘. 예! 나이스. 오늘 네 마리째. 와, 나이스. 그, 아, 나이스 세 마리. 아, 아까 도망간 거 아니었으면은 네 마리인데. 아, 오. 아, 지금 오늘 현재 지금 세 마리 잡았는데, 아까 도망간 놈까지 네 마리, 그 전에도 한 다섯 마리 걸었다가 다 놓쳤어요. 아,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아, 간만에 그래도 잡았더니 기분이 너무 좋네요. 지금 마지막으로 한번 더 둘러보고 그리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열두 시가 됐네요. 아, 힘들기도 하고 잡히니까 재미는 있는데, 아, 좀 힘드네요. 배도 고프고. 그래서 더 찾아보고 없으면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확물, 아이고 신났어 신났어 아이고 신났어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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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아이고 신나. 가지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자, 고고.
아까 한 마리 도망간 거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올라가더라고. 이렇게 발이 하도 기니까 이렇게 타고 올라갔나 봐 이렇게. 아, 일로 와봐.
개구리야?
어, 가봐. 들어가봐.
개구리야.
우. 가까이 가봐. 못 나와.
왜?
여기 안에 들어있잖아. 가까이 가봐. 아빠랑 가볼까? <laughs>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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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오븐에 넣은 지 한 십오 분 지났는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짜잔. 와우. 와우. 이 뭐야? 아, 잘 익고 있겠지? 먹을 수 있는 거야? 왜 이렇게 다리가 길어졌냐? 와.
야, 뒤집어 봤는데, 아, 이게 뭐야, 튀김가루랑 이게 분리가 됐네. 에라이 씨, 이거 빵가루 다 입힐걸. 빵가루 입-, 입힌 거는 잘 있네. 계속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한 시간 걸렸네요. 어. 오븐, 개구리 오븐구이 완성되었습니다.
엄마, 아빠가 개구리 못 던진 거야?
박수!
응?
아빠, 나야 치킨 두 개.
이렇게.
근데 여기야, 여기 색깔이 안 똑같네?
음, 색깔 틀려. 음. 자, 오늘도 카프리에다가 한 점 먹어보겠습니다.
아빠, 나 우유랑 같이 먹어요, 개구리.
응? 우유? 엄마 우유 좀 줘. 뜨거우니까 아빠 뜯어줄게.
뜨거워?
음.
그거 찍어요, 아빠 찍어?
음.
그거 엄마 찍건데?
음. 아이고, 알았어. <laughs> 잠깐만 놔봐. 우선 다리 하나 뜯어가지고
우유 좀 줘, 엄마.
음.
제가 뭐 먼저 먹어, 먹어보겠습니다. 아, 기다려. <laughs> 놔둬봐. 음.
그만큼만 먹어요.
또 먹게?
여기.
아, 그것만 먹어.
음. 봄 집게 있잖아.
보마 맛이 어때?
맛있어.
뭐라고?
맛있어.
맛있어?
엄마 이렇게 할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오래 구웠나봐. 좀 질기다. 바삭바삭한 부분. 자. 음.
응?
하나만 먹어.
아, 뜨거워.
구워서 먹어봐.
아.
맛있어? 애기, 맛있어?
응? 응.
맛이 어때?
맛있어.
아까 빵가루 입힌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이씨, 뭐야, 징그러워.
뭐야? 엄마 가구가 안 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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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바삭바삭. 완전 이거는 과자. 질기지. 어디다 올리지 마. 어디다 놔.
어. 안 나와.
오호.